아, 이거 두 시간 했는데 못 깼어. 이거 어떻게 깨야 돼?
어허, 이렇게 쉬운 것도 못 깨시다니. 거기선 오른쪽으로 무빙을 치셨어야죠.
어, 어, 천원째 이 게임 잘하세요? 좀 가르쳐 주세요.
어, 아니요, 실은 저도 잘 못해요. 어, 근데 이 상황 뭔가 데자뷰가 느껴지는데?
데자뷰라뇨. 그럼 저희 이 게임을 대신해주는 게임 에이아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좋습니다. 까짓거 한번 해보죠. 강화학습 기초부터 한번 공부해볼까요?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 강화학습 튜토리얼 시작해 보시죠.
네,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강화 학습 기초 두 번째 강의 Value-Based 강화 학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학습 기초 첫 번째 세션인 강화 학습 이해하기를 듣고 오시면 더욱 좋습니다. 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강화, Value-Based 강화 학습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저희는 정책을 평가하고 개선할 때 있어 엠디피의 모든 요소를 활용해서 최적 정책을 계산했습니다. 이렇게 엠디피의 모든 요소를 파악해 계산을 통해 최적 정책을 찾는 방법을 저희는 계획한다 라는 의미로 planning이라고 합니다. 반면 실제 환경에서는 생쥐가 미끄러질 확률 같은 모든 엠디피의 요소를 알기가 어렵습니다. 이 경우에 최적 정책을 구하는 방법은 생쥐가 직접 미로에 들어가 시행착오를 겪으며 최적 정책을 배운다는 의미로 강화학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때 강화학습에서는 엠디피의 다섯 가지 요소 중 생쥐와 상호작용하는 환경을 나타내는 용어로 모델이라는, 사용, 모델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엠디피의 다섯 가지 요소 중 전이 확률과 보상으로 표현이 됩니다. 따라서 생쥐와 상호작용하는 미로, 즉 모델에 대한 모든 정보를 파악하고 최적 정책을 계산한다면 model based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좀 전에, 좀 전에 말씀드렸던 planning 방법 또한 model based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반면 model free 방법은 생쥐와 사-, 상호작용하는 미로, 즉 모델에 대한 정보 없이도 생쥐가 미로에서 겪게 되는 시행착오를 통해 학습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model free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이 생쥐가 탐험할 미로는 이렇게 안개로 가려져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얼마나 미끄러질지, 어디에 치즈가 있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어떻게 value function을 구할 수가 있을까요? 그 정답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시행착오를 통해서 value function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값은 현재 정책에 따른 경우 먹을 수 있는 치즈의 평균 개수입니다. 자, 그럼 생쥐에게 천 번 동안 이 환경을 탐험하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생쥐는 매 시도마다 몇 개의 치즈를 먹었는지 보고할 것입니다. 그러면 총 먹은 치즈의 개수를 총 탐험 횟수인 천으로 나누면 현재 정책에 따라 먹을 수 있는 치즈의 평균 개수가 되지 않을까요? 이 개념으로 모델 프리 방법은 시작합니다. 이제 Bellman expectation equation을 다시 처음 value function의 정의로 바꿔보겠습니다. Value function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현재 위치에서 정책을 따른 경우 받을 수 있는 치즈의 평균 개수입니다. 이 말은 오른쪽에 나와 있는 그림처럼 생쥐가 특정 에피소드를 따른 경우 먹을 수 있는 치즈 수와 생쥐를 미로에 넣은 경우 이 에피소드가 나올 확률을 곱한 후 더한 값이 됩니다. 자, 이것을 좀 더 상세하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 미로에 생쥐를 천 번 넣어보면 각각 에피소드의 개수는 다음과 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방문의 수는 실제 이 에피소드들이 나올 확률 값과 거의 비슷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 번이라는 수는 이 작은 환경에서 꽤 큰 값이기 때문에 샘플링 되는 개수는 실제 에피소드가 나올 확률과 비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value function은 실제 에피소드가 나올 확률은 모르더라도 오른쪽 식과 같이 각 에피소드의 리턴 값에 각 에피소드가 나온 횟수를 곱하고 전체 에피소드로 나누어 준다면 실제 value function과 비슷한 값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샘플링 횟수가 무한번이라면 실제 value function과 똑같은 값이 나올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리즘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생쥐를 한번 넣어보고 전체 샘플링 횟수에 일을 추가합니다. 에피소드가 끝나고 난 후 리턴 값을 전체 리턴 값에 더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value function은 전체 리턴 값을 전체 횟수로 나누어 주면 되는 것입니다. 단 이때 전체 샘플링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정확도가 증가할 것입니다.
이 일 번에서 삼 번까지의 식을 하나의 업데이트 공식으로 나타낸다면 오른쪽과 같은 식이 나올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정책을 평가하는 방법을 우리는 몬테카를로 방법이라고 부릅니다. 사실 몬테카를로라는 이름은 모나코의 유명한 도박 도시 이름입니다. 도박은 확률론을 개척시킨 중요한 산업 중의 하나였기 때문에 사람들은 도박으로 유명한 도시들의 이름을 사용해서 알고리즘의 이름을 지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중 하나가 몬테카를로인 것입니다. 비슷한 경우로 라스베가스 알고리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몬테카를로 방법에도 단점이 존재했습니다. 몬테카를로 방법은 생쥐를 미로에 넣고 게임이 끝나서 return 값인 G 값을 생쥐가 보고해야만 value function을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즉, 에피소드가 끝이 없어 return 값을 알 수 없는 환경에서는 value function 값의 계산이 불가능했습니다. 그에 따라 사람들은 M, 몬테카를로 방법, 이제부터 줄여서 MC 방법이라고 부르겠습니다. MC 방법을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return 값인 G를 전개해 보았습니다. G 값은 하나의 에피소드 동안 먹은 치즈의 수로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값을 RT 플러스 이부터 다시 묻게 되면 return 값은 현재 받은 reward와 다음 state의 value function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전 MC 공식에서 사용한 GT 값을 대신해서 현재 받은 reward와 다음 state의 value function을 사용해서 나타낸다면 네, 이 아래와 같은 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 식은 바로 한 스텝 앞에 value function과의 차이를 통해 업데이트 한다는 의미로 temporal difference 방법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자, 이 방법은 에피소드의 끝이 없는 환경에서도, 즉 G 값을 모르더라도 value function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스텝 이후 state의 value function만 안다면 업데이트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다음 장에서 몬테카를로 방법과 temporal difference TD 방법의 차이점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 방식의 차이점을 하나씩 설명드리자면 아까도 설명드렸듯 먼저 MC 방법은 에피소드가 끝나는 환경에서만 value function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MC 방식은 우리가 찾고자 하는 실제 value function과의 분산이 크다는 점입니다.
엠씨 방식은 게임의 끝까지 가보고 그 return 값을 사용하기 때문에 각 샘플별로 return 값들의 차이가 클 것입니다. 예를 들어 파란색 박스의 가장 위에 있는 가지에서 출발을 하게 된다면 그 가지에서 왼쪽으로 끝까지 가서 나온 return 값과 오른쪽으로 끝까지 가서 나온 return 값의 차이가 클 것입니다. 즉, 분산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티디의 경우 한 스텝만 더 탐색해보고 업데이트를 진행하기 때문에 각 샘플별로 값들의 차이가 적을 것이니 분산이 적을 것입니다. 네, 편차와 같은 경우 엠씨 방법은 현재 파란색 박스의 첫 번째 가지에 갈 수 있는 모든 샘플을 수집한다면 실제 우리가 찾고자 하는 value function 값과 정확히 일치할 것입니다. 반면 티디 방법은 빨간색 박스의 첫 번째 가지에서 갈 수 있는 모든 샘플을 수집한다고 해도 다음 state의 value function 값을 우리가 사용할 실제 value function과 다른 값을 사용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실제 value function과 일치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의문점이 들 수가 있습니다. 과연 티디 방식은 현재 value function 값을 업데이트할 때 다음 state의 value function 값으로 실제 value function 값과 다른 값을 사용하는데 이게 동작이 가능할까? 라는 의문이 들 수가 있습니다. 네, 사실 이렇게 실제 값이 아닌 값을 이용해도 티디 방식은 동작이 가능하다고 증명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웠던 model free 방식으로 policy를 평가하는 방법을 두 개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몬테카를로 방법, 두 번째는 temporal difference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정책을 개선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야 하는데 이전에 dynamic programming에서 사용했던 방식으로 업데이트가 가능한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전 방식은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model free의 경우 보상과 전이 확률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모른다고 가정하기 때문에 이전 업데이트 방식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문제를 기존 value function의 정의를 바꿈으로써 해결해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value function은 정책을 따라 어떤 state에서 액션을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평균 치즈 개수로 정의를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정의를 바꾼다면 정책 개선 시 그냥 value function이 높은 곳으로 정책을 개선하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전이 확률과 보상이라는 값 없이도 업데이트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 새로운 value function을 이제부터 action value function이라 부르고 이전의 value function을 state value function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평가는 엠씨나 TD 방식으로 하면 된다는 것을 알았고 개선은 action value function을 이용하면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과연 저희는 현재 모델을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action value function 값이 가장 높은 곳으로 가면 될까요? 이제부터 action value function이 높은 것만 선택하는 경우에 문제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미로를 탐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탐색을 해서 함정을 발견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이 생쥐는 아래쪽으로는 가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래쪽으로 가는 action value function 값이 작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두 번째 탐색을 해서 오래된 빵을 발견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생쥐는 계속 빵을 먹으려 할 것입니다. 과연 이 생쥐는 최선의 선택을 했을까요? 우리는 이미 저 안개 속에 가려진 치즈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최선의 선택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우리는 모든 모델을 알고 있는 것이 아니니 가끔은 action value 값이 낮더라도 새로운 탐험을 해보자 라는 아이디어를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을 특별히 epsilon greedy 알고리즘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즉, 일 마이너스 입실론만큼은 가보지 않은 곳을, 입실론만큼은 위험하지만 새로운 곳을 가보자는 아이디어입니다. 자, 이제 진짜 모델 프리 방법을 사용해서 정책을 평가하고 개선하며 최적 정책을 찾는 방법을 배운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평가하는 방법에는 몬테카를로 방법, temporal difference 방법이 있었습니다. 개선하는 방법에는 action value function, epsilon greedy 방법이 있었습니다. 이 중 먼저 TD 방식을 사용해서 정책을 평가한 후 개선하는 방법인 SARSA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TD 방식으로 현재 정책을 평가하고 다음으로 action value function과 epsilon greedy 알고리즘을 통해 정책을 개선하고 이, 바, 이 작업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된다면 언젠가는 최적의 policy에 수렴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방법이 왜 살사라고 부르게 됐냐면 현재 상태인 state, 현재 상태에서 수행한 액션인 A, 이때 받은, 이때 받은 보상인 reward, 다음 상태 S prime, 다음 상태에서 수행한 액션인 A'을 합쳐서 살사라고 명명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직접 이 살사 알고리즘을 통해 살사 알고리즘을 코딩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 이번에 학습시킬 생쥐는 숲속에서 네 방향으로 돌아다닐 수 있는 생쥐입니다. 이 숲속에는 치즈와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치즈를 먹으면 플러스 일의 보상을 받고 trap을 밟으면 마이너스 일의 보상을 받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숲이라는 환경 특성상 미끄러지지 않는 환경이고 이 치즈는 생쥐가 한번 움직일 때마다 영 점 영일만큼 줄어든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제 실습을 위한 세 가지 준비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물로는 생쥐가 탐험할 환경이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 환경을 구현하는 것은 오늘 시간 관계상 네, 이번 실습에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케이지라는 파이썬 스크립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준비물로는 각 액션 value function을 저장할 테이블이 하나 필요합니다. 이것을 Q테이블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마지막 준비물로는 당연히 살사 알고리즘이 필요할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코드를 하나하나씩 보면서 중요한 부분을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부분만 설명드릴 것이기 때문에 tutorial이 끝나고 실제 이 코드들을 실습해 보면서 강화학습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살사라는 클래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살사라는 클래스에는 정책을 평가하는 policy evaluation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에서는 생쥐가 움직이면서 환경으로부터 받는 state, action, reward, next state, next action 정보를 통해 정책을 평가하게 됩니다. 저 빨간색 부분이 살사 방식으로 업데이트를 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사 클래스 내에는 정책, 정책을 개선하기 위해 사용되는 chooseAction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정책을 개선하는 함수의 이름이 chooseAction인 이유는 epsilon greedy 함수는 결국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을 선택할지 알려주는 함수라고 생각하여 직관적으로 chooseAction이라는 함수로 명명하였습니다. 저 빨간색 부분이 epsilon greedy 방식을 표현한 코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SARSA 클래스를 벗어나서 게임을 시작하기 위한 업데이트 함수를 보면서 어떻게 이 생쥐가 배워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total episode라는 변수는 이 생쥐가 탐험할 횟수입니다. 이제 이 생쥐는 for loop를 돌면서 total episode만큼 탐험을 할 것입니다. For loop 아래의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choose action이라는 함수를 통해 첫 액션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후 쥐를 액션에 따라 이동을 시킵니다. 그 부분이 빨간색 부분으로 표기된 영역입니다. 또한 SARSA에서 정책 평가에 필요한 요소는 state, action, reward, next state, next action 이기 때문에 한 스텝 더 생쥐를 이동시킵니다. 이것이 파란색으로 표기된 영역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책 평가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것이 초록색으로 표기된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책 평가가 끝났다면 다시 for loop를 통해 평가된 결과를 바탕으로 생쥐의 정책을 개선시키고 평가를 진행하게 됩니다. 총 오십 번의 에피소드 동안 학습을 하며 생쥐는 점차 trap을 피해 치즈를 먹게 됩니다. 이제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생쥐가 처음에는 함정을 밟고 치즈를 못 찾지만 계속해서 진행을 하게 된다면 결국 치즈를 쉽게 찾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치즈를 계속해서 찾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SARSA 알고리즘을 코딩을 통해 구현해 보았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이디어가 더 생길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엠씨나 티디 방식을 구현 시 Bellman expectation equation을 통해 정책을 평가하였습니다. 근데 우리가 배웠던 Bellman equation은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바로 Bellman optimality equation이었습니다. 이 equation을 적용해서 최적 정책을 찾는 방법을 다음 장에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릴 알고리즘은 강화학습에서는 너무나도 유명한 Q-learning이라는 알고리즘입니다. 이 알고리즘과 neural network를 함께 사용해 팩맨과 같은 아타리 게임 영역에서 인간보다 훨씬 뛰어난 게임 에이아이들을 이미 선보인 바 있습니다. 그만큼 Q-learning은 뛰어난 알고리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Q-learning은, 아, Q-learning과 같은 경우 살사와 아주 비슷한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고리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살사와 Q-learning의 차이점을 깊이 파고들자면 on-policy, off-policy 등 좀 더 어려운 개념을 알아야 하기에, 어, 알아야 하기에 본 강의는 강화학습 기초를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강의에서는 Q-learning에 대해서 살짝 어떤 알고리즘이다 정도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살사를 사용해서 정책을 평가할 때 벨만 Expectation Equation을 이용해서 평가를 수행했습니다. 반면 Q-learning과 같은 경우 우리가 배웠던 벨만, 벨만 equation 중에 하나인 벨만 Optimality Equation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policy를 개선하는 방법은 둘 다 똑같이 action value function을 사용하고 epsilon greedy를 사용하게 됩니다. 즉 쉽게 말해 벨만 Optimality Equation을 사용해서 정책을 평가하고 action value function과 epsilon greedy 방식을 사용해서 정책을 개선하는 것이 Q-learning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쉽게 정리하자면 살사와 Q-learning 방법은 모두 똑같지만 정책을 평가할 때 expectation Q-value를 사용하는가, optimal Q-value를 사용하는가로 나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코딩 실습을 통해 Q-learning이 어, Q-learning을 어떻게 구현, 구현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learning은 말씀드렸듯 살사 방식과 거의 유사합니다. 차이점은 정책을 평가할 때 있어 벨만 Optimal Equation을 사용한 optimal Q-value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이제 실습을 위한 세 가지 준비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물은 이전 살사 실습에서 사용했던 생쥐 환경입니다. 두 번째 준비물로는 살사 실습에서 사용했던 똑같은 Q 테이블입니다. 마지막 준비물은 Q-learning 알고리즘이 될 것입니다. 저희 실습에서는 정책을 평가하는 부분만 어떻게 코드가 달라, 달라졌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policy evaluation 코드 부분이 달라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SARSA 알고리즘에서는 Q table에서 next state에서 next action을 한 경우에 Q value 값을 사용했다면, 이번 Q-learning의 경우에는 next state에서의 max Q value 값을 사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외에도 SARSA 코드와 아주 약간 다른 점이 있지만 그 점은 직접 실습을 하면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Q-learning으로 학습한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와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함정을 밟고 치즈를 못 찾지만 계속해서 진행하게 된다면 이제 치즈를 쉽게 찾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강화 학습 기초 두 번째 세션 Value-Based 강화 학습 이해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계속해서 강화 학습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강화 학습 기초의 세 번째 세션인 Value Function 근사 방법을 듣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